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우리는 set과 맵에 대해서 학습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et과 맵을 이용한 혹은 set과 맵을 활용해야 하는 대표 문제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우선 set을 활용해, 활용, 활용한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set을 다룰 줄 아냐, 즉 set의 기본적인 operation들을 쓸 줄 아냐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가 추상 데이터 타입으로 생각을 했을 때 set에 있어야 하는, set을 꼭 set에, set을 구현할 때 꼭 구현해야 하는 operation들은 크게 네 가지로 union, intersection, difference, 그리고 subset, 뭐 한글로 이야기하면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부분집합 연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출력해내는 혹은 계산해내는 method들이 꼭 필요하고 그 중에서 우리는 세 가지 method들, union, intersection, difference를 활용할 줄 아느냐 혹은 계산할 줄 아느냐를 테스트하는 문제를 다뤄볼 겁니다. 입력을 살펴보면 n개의 그룹 그리고 명단 엠 개가 들어온다. 즉 M, n과 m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입력을 받을 때 n을 이용해서 set을 n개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즉 십이, 처음, 첫 번째 숫자가 십이 들어왔으면 열 개의 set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영 번 인덱스부터 영 번부터 구 번까지 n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름이 들어올 거예요. 공백이 없고, 공백이 없다 했으니까. 그러면 영이 영의 뭐 name이라고 들어왔으면 영 번 set에 add를 해주고 뭐 쭉 가서 구 번 set에도 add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질문이 K가 들어올 건데 union, intersection, difference, 그래서 합, 교집합, 합집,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에 대해서 연산을 해서 그 그룹의 크기, 그 set의 크기를 출력해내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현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우선 첫 번째 입력을 받아, 받아서 우선 무작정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을 때 n이 만약에 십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set을 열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set의 배열을 만드는 거겠죠. 그쵸? 왜냐면 우리는 string을 만들 때도 string 배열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문제는 그게 되지 않아요. 자, 우리 공식 문서를 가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generic의 제한.
Parameterized 타입, 즉 이렇게 integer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걸 parameterized 타입이라고 불러요. 이런 것들은 array로 만들 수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유는 사실 단순해요. array드, array는 이제 크기가, 크기가 고정되어야 하는데 이런 타입들은, 저 parameterized 타입들은 크기가 고정되기 어, 어렵기 때문에 지원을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런 동적인 거를 고려를 해야 하냐? 우리가 답을 보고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매주 조금씩 조금씩 코딩 자료 구조뿐 아니라 코딩 스킬에 대한 것도 배우고 있어요. 그쵸? 예를 들어 뭐 지난주에는 end of line을 배웠고, 요번 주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는 이런 동적으로 parameterized 타입을 array처럼 만들어내는 방법이에요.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건 자바에서 이런 리스트를 사용하는 거죠. 즉, 파라미터에 다른 parameterized 타입을 넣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리스트에 add를 해서, 즉 hash map, hash set 같은 걸 add를 해서 set의 리스트, 마치 처음에 우리가 생각했었던 set의 array를 만들어낸 거죠. 그럼 우리가 마찬가지로 이것들을 똑같이 zero index부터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 이렇게 그룹에다가, 즉 get, array가 아니니까, 즉 배열이 아니니까 get을 이용해서 n번 인덱스에 있는 set을 가져오고 거기에 add를 해줄 거예요. 그러고 나면 다 완성이 될 거고, 질문 개수, 즉 problem의 개수를 받은 다음 그거만큼 돌면서 A, B set을 선택하고 그거에 대해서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을 만들어서 출력하면 됩니다. 사실 여기는 그냥 println으로 한번 바로 해주면 되지만 사이즈를 출력하는 거니까 저는 그거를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한번 디버깅을 위해서 함수를 하나 따로 만들어 놨었어요. 근데 어쨌든 결국에는 크기를 출력하는 함수를 한 번씩 호출해주면 되는 거죠. 굉장히 쉬운 문제고요. 한번 그래도 결과를 볼까요? 네. 테스트 케이스도 한번 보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따져보세요. 그러면 일곱 개의 질문에 대해서 그룹 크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문제를 보면 우리가 워- 맵을 이용했을 때 가장 유명한 맵 문제는 word count예요. 가장 유명한 응용이기도 하고, 즉 키로서 문자열을 받고 value로서 integer를 저장하면서 즉 몇 번 나왔는지, 키가 몇 번 이 문서에서 출현했는지 카운트 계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답지를 보면서 볼게요. 자, 키의 string, 즉 map은 key value data set이니 데이터 타입이니까 키의 string, value의 integer를 저장을 하면서 우리 이거 배웠죠? End of line, 즉 지금 몇 줄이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 계속 들어올 거예요. 즉 다음 문 입력이 들어올 거냐 혹은 준비되어 있냐 라고 물어보고 다음 토큰을 받은 다음 대문자로 만들고 그러면 이게 하나의 do 혹은 not 하나의 토큰이 반환이 될 거예요. 혹은 단어. 그러면 즉 그 키가 지금 이 map에 있냐 라고 확인을 한 후에 있으면 지금 저장되어 있는 거에 플러스 일, 없으면 일을 저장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word count가 다 끝나요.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연산이 끝났으니까 출력만 하면 되겠죠. 일 번부터 첫 번, 일 번 인덱스, 즉 영 번 인덱스부터 차근차근 출력을 해내면서 살펴보면서 그거가 이제 최대 값이면 저장을 하고 문자열도 저장하고, 단순히 최대 몇 번 나타났냐, 최대로 나타나는 횟수가 몇이냐라고 하면 그냥 max, collections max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키 값도 하나 알아야 되죠. 왜냐면 무엇이, 즉 i가 열 번 나왔다, 무엇이 열 번 나왔는가, 무엇이 n번 나왔는가를 배워, 찾아내서 출력해야 되니까 그래서 max string도 같이 저장을 해서 linear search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한번 볼까요? 어, 네. 제가 다른 걸로 컴파일해서 그래요. 순간 당황했네요. 왜냐면 다음 문제, 우리 다음 문제를 이름은 제가 똑같이 해놨어 갖고 그래서 오류가 난 거고, 다 다시 보면 요 입력에 대해서 i가 열 번 출력이 되는 거죠. 자, 방금 이 common word라고 예, 뭐 예고를 해줬네요. 뭐 아이디에서 자바에서. 다음에는 common word, 즉 공통 단어를 찾는 문제를 해볼 거예요. 아까 일 번 문제, 첫 번째 문제에서 set의 리스트를 만들었었죠. 마찬가지로 이 하면 문서가 두 개 들어올 거다, 즉 n개 들어올 거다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set을 n개 만들어 두면 돼요. 그리고 각각의 문서, 즉 공백 완전히 없는 빈 라인으로 공-, 구분되는 문서들을 입력으로 받아서 그 단어들의 set을 계속 저장해 두고 있으면 되는 거죠. 다 저장을 한 이후에 교집합 연산, 모든 집합들에 대해서 교집합을 보고 그것들의 공통 단어들을 출력해낼 수 있을 거예요. 계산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문제는 template만 볼게요. template이라서 하이라이트가 안 되니까. 자, 보면 우선 몇, 몇 개의 문서가 들어올 거냐 해서 next int를 받고요. 우리가 그 다음엔 next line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skip을 한번 해서 개행 문자를 없애줄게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문제에서 배웠듯이 set의 리스트를 만드는 방법. 왜냐면 set의 array는 만들 수가 없으니까 자바에서. 그래서 set의 리스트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문서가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즉 각각의 문서가 몇 줄일지 모르기 때문에 마지막, 마지막 문서라면 end of line, 그리고 중간째 문서라면 공백 문자, 공백 라인을 보면서 브레이, 브레이크를 걸어줄 거고요. 그리고 각 한 번마다 이렇게 한 줄씩 들어오면 그거를 split, 즉 공백으로 split해서 대문자로 다들 만, 다 만들어서 to uppercase 해서 첫 번째 문제에서 봤었죠. 그 다음에 set에 넣어주면 될 거예요. 어떤 set? i 번째 set에. 다 넣어주고 나면 그 모든 set들을 다 intersection, 즉 교집합을 계산해서 정렬을 해서 출력을 하면 됩니다. 정렬은 여러분들이 TreeSet을 쓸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set을 리스트로 만들어서 굉장히 쉬워요. 그냥 인자로 주어지면 돼요. set을 리스트의 인자로 set을 리스트로 만들어서 collections dot sort를 해도 무방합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했고요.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해내시면 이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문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주 금요일까지 꼭 한번 연습해 보고 오셔야 할 문제들이고요. 그리고 set과 맵을 이용한 문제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꼭 알아야 하는, 해봐야 하는 문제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연습을 해서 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